안녕하십니까. 라파스람풍 파워 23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살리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사람 살리는 거죠?
예.
아, 이 차가 몇 년식이죠?
2020년 8월식.
아, 몇 킬로 탔어요?
45만.
아, 우리 21단계 장착하고 지금 몇 달 됐죠?
지금 5월 달에 나왔으니까 5, 6, 7, 8, 5개월.
5개월.
5개월째네.
예. 아이고, 많이 탔네요. 나는 두세 달 됐나 했더만은.
예, 예. <laughs> 5개월 됐.
아, 진짜 어느 정도 맛을 봤겠네, 이제.
예, 예, 예.
예, 우리 요 달기 전하고 안 달고, 달기 전하고 지금 장착하고 5개월 쓰고 나서 연비가 얼마 좋아졌어요?
연비는 한 0.5 정도 좋아진 것 같아요.
야, 0.5 같으면 기적 아닙니까?
예, 예,
이거 0.12만 나와도 나는 기적이라고 항상 하는데.
예,
아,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또 요 와류도 했잖아요.
예, 예.
와류 온게 시너지 효과가 오죠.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얘기로 돈 들어간 만큼은 효과가 있다.
예, 예.
뭔 돈이 들어가든 이게 이따가 다른 거 달아도 또 효과 있어요.
예, 예.
왜 효과가 있냐? 그 이유는 간단해. 디젤 엔진이든 휘발유든 가스차든 모든 내연기관은 100% 완전 연소를 시키는 엔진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아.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예.
수소 엔진은 이번에 새로 내연기관에 수소 연료를 넣어갖고 개발했다는 것도 1%의 이산화탄소 나온대.
음,
순수한 99%까지는 순연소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근데 1%는 나오는 거라, 이산화탄소가.
음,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 화석연료잖아요, 석유가.
그렇죠.
이 화석연료, 기름을 갖다가 이렇게 액체가 고체로 바뀐 게 끓음이거든.
예, 예.
그러면 매연이 에너지일까요, 아닐까요?
에너지도 에너지죠.
얘기해 볼게요. 나무가 타잖아요.
예.
나무 형태만 꼭 우리가 뗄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게 숯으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숯이 에너지일까요? 아닐까요?
에너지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액체가 끓음이 된 매연이 에너지일까요? 아닐까요?
에너지죠.
그렇죠. 그 끓음을 연소실에서 빨리 완전 연소를 시켰을 때 그게 가스 형태로 마후라로 나가는 기라. 이해가 되죠?
예, 예.
그건 뭐냐면 완전 연소가 이루어지면 그 향불 피우면 재가 남죠.
예, 예.
재도 안 남아버려. 액체니까.
음,
이미 고체가 그게 석탄을 석유로 만든다는 얘기 들어봤죠?
예, 예.
고체를 액체로 만들어갖고 석유로 만든다거든.
음,
그래서 우리는 액체를 태워버리면 끓음이 하나도 없는 거야.
가스차가 휘발유차가 끓음이 있어요, 없어요?
휘발유차는 거의 없죠.
가스차도 없지.
예.
왜 그러냐면 완전 연소, 정상적인 엔진에서. 근데 그게 불완전 연소가 이루어졌을 때는 마후라에 검은이 묻어, 휘발유차도.
음,
이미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상적인 엔진은 거의 없다고. 끓음 자체가.
예,
그런데 디젤은 말 그대로 중질류에 들어가는 게라 무겁잖아요, 휘발유차보다. 그래서 불도 빨리 안 붙는다고. 휘발유나 가스 퍽 하고 붙지. 근데 경유는 잘 불이 안 붙어요. 근데 석유를 연 사람들이 가끔 있거든. 석유는 잘못하면 마후라 이런 데 붙으면 불이 붙어버려요.
음, 그렇죠.
그래서 가다가 불난 차들 수상한 거야.
음,
그래서 이 디젤은 불난 경우가 많이 없는데 어디서 불이 나냐? EGR 같은데 뭐 요즘 매연 끓음 잡기 위해서 헌 SUV 이런 차들이 불이 잘 나잖아요. 근데 대형차는 불 나는 경우가 특별한 경우는 없어. 정기적인 거 외에는 내가 봤을 때 기름 떼어놓으면 불난 게는 거의 없더라고요. 왜냐면 불 날 수 있는 어떤 요인이 노출이 안 돼. 예, 그런데 우리 사장님은 일단은 성공했네. 0.55까지 좋아졌으니까.
예,
그래서 내가 저 와류 같은 것도 하면 허라 했잖아요, 내가.
예, 예, 예,
할까요 말까요 할 때. 돈 들어간 만큼 효과 있으니까 해라. 그런데 자꾸 내가 이제 가만히 보니까 뭔가 좋아지면 이미 마음문이 열린 분들이잖아요. 나한테 온 분들이.
예,
마음문이 <laughs> 열리니까 뭘 좀 더 하고 싶은 욕망을 갖더라고, 자꾸.
음,
그래서 어떤 분이 있냐면 또 이거 하고 좋으면 사장님 이제 뭐 다른 단계 개발 안 했습니까? 하고 자꾸 앞질러 가려고 그래, 나를. 그러니까 이것도 카본도 분리기도 두 개 달면 어쩌냐고 미리 앞질러 가려고 그러잖아요. 하나 달아보고 더 달아보고 충분하게 그 효과를 입증하고 난 다음에 해야지. 처음부터 두 개 해보면 한 개 갖고 좋은지 두 개 해갖고 좋은지 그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마음문 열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이건 25년도나 유로 7 나오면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 같이 일하는 동료가 650만 원 팔기 스카니아 하잖아요.
예, 예, 예.
아, 나도 겁이 빡 나더라고. 아니 540도 지금 스카니아 540, 볼보 540도 힘이 장난이 아닌데, 아니 90마력이 높은 540이면, 아 650만 원이면 도대체 그거 어떻게 감당을 하고 나보고.
655.
그러서 겁이 <laughs> 딱 나오니까, 아니 21단계 해갖고는 조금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다고 뭐 500마력이나 540보다는 조금 덜 할 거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비장의 무기를 <laughs> 꺼낸 거지. <laughs> 빨리 그러면 추가 돈이 좀 들어가더라도 이걸 해라. 25단계를 해라. 그건 사실은 4년 동안 테스트한 차가 있어. 볼보 500마력이 4년째, 나는 3년 되지 않았지만 4년째 테스트하고 있더라고. 차 나오자마자 가방 분리통을 이 친구 하나 갖고 열도 덜 떨어진다고 그러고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고, 이게 친구는 아주 예민해.
음,
그래서 내가 두 개를 해줬거든.
예, 예.
20톤 찍고도 막 승용차처럼 운전을 하고 다녀. 연비는 그렇게 다니는데도 제일 좋아요, 또. <laughs> 매담에 해보면. 근데 얼마 전에 또 전화 왔어요. 야, 25단계 빨리 해라고. 아니, 연비, 최고 연비를 찍고 최고 파워로 간 친구가 그 사람 욕심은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죠.
와, 골 때린 전화가 왔다니까요. 야, 더 개발 안 해놨나, 빨리. 그런 친구들 때문에 내가 자꾸 앞질러가는, 연구를 하는 게라. 예. 근데 이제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또 650마력 그 동료 해갖고 지금 좋아 난리죠?
예, 예, 예. 좋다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 최초로 뭐 정식적으로는 그 친구가 제일 먼저 한 거니까.
예, 예, 예.
그 650마력에 뭐가 힘이 딸려가지고, 힘이 넘치고 차가 잘 나가고 연비가 좋아졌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대번에 다섯 당, 다섯 당 뗐다더나? 다섯 당 떼고 와갖고 뭐 오일 요거 새는 거 뭐 에이스 한다고 했는데 벌써 0.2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 다섯 당 떼고 왔는데.
음,
그리고 일 더 하고 싶다고. 아니, 650마력 힘이 힘이 없어가지고 일 더 하고 싶어요. 그만큼 사람이 쏘르다는 얘기지. 650마력이라도.
그렇죠.
이게 650마력을 감동 먹게 했는데 다른 차는 오죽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걸 빨리 이제 대중화를 해야겠다고 했던 이유는 우리 사장님이 또 자꾸 뭐 튜닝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아, 빨리 해야겠다. 가격은 중요한 건 아니다.
예,
좀 DC를 해주더라도 빨리 해갖고, 그래갖고 요즘 택배로도 많이 가요.
음,
이거 못 오는 사람은 못 오잖아요.
예,
그래갖고 자기가 저렇게 달아가지고 뭐 직렬로 하니까 오일 들어가고 나오는 라인 직렬로 해보면 되니까 뭐 병렬로 하는 것도 아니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해갖고 엔진으로 다시 그대로 들어가면 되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 막 풀에서 20톤 넘치고 2단을 변속을 된다 그러고 3단이 변속이 된다 그러고 뭐 안 나오던 4km 연비가 나온다고 해지를 않나? 어? 또 오일 그게 또 벤츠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그거 있잖아요.
예.
11만 5천 킬로로 다시 세팅이 됐을 때 다시 원위치 세팅을 하니까 두 개 달아놓은 게 확실히 거리가 더 멀어졌대. 또 카본이 더 제거가 되니까.
음, 예,
전에는 그렇게 안 됐는데 1150으로 바뀌었대.
음,
아니 11만 5천으로 12만 킬로 오일을 가니까 세팅이 원래 벤진은.
예.
아, 그 전화 왔더라니까. 안 나오던 4km 나온 연비가 바뀌었다는 친구. 와, 그 이제 키로 이렇게 세팅을 다시 했단 말이라. 오일도 안 갈고 세팅을 했는데 11만 5천 킬로. 와, 엄청나게 깨끗해진 거지.
그렇죠.
카본을 제거를 해주니까. 그 차도 그 친구는 뭐 5천 킬로 안 남기고 딱딱 갈아주니까 자기가 갈고 뭐 하니까 관리를 잘해야 돼. 이걸 하려면 부지런해야 돼.
저도 5,000km마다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이냐면 사장님 3,000km 갈면 안 되냐고. 아, 더 좋죠. 자기가 해보니까 더 좋더래. 또 중고차에 대한 자랑을. 더 빨리 벗겨주니까. 그러니까 이걸 안 해보면 몰라. 우리 사장님 이거 장착하고 나서 0.5가 연비가 좋아졌고 또 좋아진 건 뭐가 있어요?
차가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악셀에다가, 진짜 승용차 악셀에다 밟는 것 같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일 피로도가 없어졌죠.
예, 피로도도 훨씬 덜하고.
뭐 일 갔다 와도 한 발이 더 하고 싶었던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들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안게 에너지가 아직 축적이 돼 있는 거야. 사람들은 거의 다 특히 유로6가 그러더만 파김치가 된대. 그리고 유로 5라도 저 좀 노후된 차 한 10년 이상 된 차 사람한테 전화가 많이 와요.
음, 네.
아, 힘이 너무 없어갖고 사람 힘들어 죽겠다고. 그 차도 유로 5인데도 이제 한 10년 넘어보니까 너무 힘든가 봐요.
음, 네.
그래갖고 전화 온 분들이 장차고 가면 전화 난리지. 차가 완전 바뀌어버리니까.
음,
매냐, 아까 에너지가 되고 또 윤활력이 좋아지잖아요. 카본 느낌이 오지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카본 교환할 때마다 차가 좋아지는 걸 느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무슨 얘기겠어? 카본을 제거할 때마다 차가 달라진 걸 느꼈으니까 부드럽고 더 잘 나간다는 걸 느꼈잖아요.
음, 네.
그 얘기는 결국 그 얘기라. 이 카본 슬러지가 엔진 저항 물질이었다는 거.
그렇죠.
그 유로6 볼보 540 뜸뿌가 그러잖아요. 자기가 4만 킬로에 오일 가는데도 2만 킬로가 딱 넘어가면 내리막도 잘 안 내려간대. 후리발도 안 받는데. 볼보는 원래 후리 기능이 있거든. 후리 기능이 미숑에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짝대기도 안 뺐는데도 불구하고 2만 킬로가 넘으면 후리 기능도 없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후리 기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엔진에 저항을 준다는 얘기고, 또 이 차는 스카니아는 후리 기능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걸 다니까 후리 기능이 생겨버린 거야.
예, 맞아요.
그죠? 내리막 잘 내려가죠?
예, 예. 내리막이 잘 내려갑니다. 예.
바로 그거요. 아니 후리 기능이 없는 차가 어떻게 후리 기능이 생겼냐고 전화가 와요. 또 놀란 사람들은 아니 원래 미숑에 후리 기능이 있어야 이렇게 내리막이 잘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후리 기능이 없는데도 잘 내려간다고. 그리고 이제 23단계 저걸 하나 더 달고 나면 뭐가 바뀌냐면, 전에는 약간 고바이가 약간 내리막이 덜 된 각도가 있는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악셀 페달을 밟아야 내려갔는데 지금은 그것도 밟을 필요가 없대. 그러니까 연비가 살아나지. 응? 연비가 더 좋아졌다고. 아, 이거 보통 막 한 0.2에서 더 좋아졌다고. 그리고 또 요소수가 작게 먹었다고 전화가 많이 해요. 온도가 낮아지니까.
예, 예.
예, 왜 녹스가 많이 생기냐? 엔진열이 높으면 녹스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EGR을 돌리는 이유도 EGR 있는 차가 100리터당 요소수가 4% 먹어요. 4리터 먹어. EGR이 없는 차가 8% 먹어요. 8리터 먹어요. 이 차가 스카니아는 EGR이 없죠? EGR.
EGR,
엔진으로 들어가는 거.
EGR 있죠?
그러면 부동액이 작게 먹어요? 아니, 요소수가 작게 먹어요?
요소수가 좀 적게 먹죠.
아, 없는 차가 있다며, 요즘 나온 차.
예, 예, 예.
그 차들은 요소수 많이 먹는다고 하잖아요, 좀. EGR이 없으니까. 엑센트가 EGR에 있거든.
예, 예.
그 비교를 하는 거야. 같이 새 차 출고했는데 요소수가 많이 먹는다, 엑센트보다. 어머, 보니까 EGR이 있는 거야. 요즘 나온 차가.
네.
그러니까 EGR이 없으니까 요소수가 많이 먹었다 이거라. 그 얘기라, 그 얘기가. 예. 그러니까 있으면 4%, 없으면 8%. 그러니까 저희 차도 자꾸 바뀌더라고, 엔진이. EGR도 있다가 없다가. 야, 우리 그리고 지금 뭐 경고등 뜨고 그런 것도 없죠.
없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쇳가루 나온 것도 없고.
예, 예, 전혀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오늘 안 그래도 오일 한번 찍어보려고. 이 차는 헤드를 들어야 엔진 오일을 찍어볼 수가 있어요.
아하, 안 봅시다.
앞쪽에 엔진 오일 없어.
아이고, 이게 자꾸 바뀐다는 얘기가 그거야. 스카니아 같이 좋은 차가 어딨노? 요, 앞에 여기다가 하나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것을 갖다가 돈 아끼려고, 그렇게, 돈 아끼려고 그렇게 하니까, 어딨노?
없어요.
아, 요, 밸브.
예, 거기.
딱, 끌어가지고 이렇게. 자, 오일 한번 점검해 봅시다. 손가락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자, 오일
많이 좋아졌네, 그래.
한 번도 안 바꿨죠?
예, 안 바꿨어요.
필터만 열심히 갈아주고.
예, 예, 필터만 5,000km.
야, 이게 뭐 이래 됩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새 오일보다 더 좋네. 자, 우리 사장님 오일하고, 자, 이 제가 추천하는 CJ4 10W40 이 오일하고 한번 만져보시죠.
예, 예.
느낌이 어때?
제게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것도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이것도 새 오일인가 부드러운데 야는 뻑뻑한 느낌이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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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근데 우리 사장님 차에 있는 오일은 매끌매끌한 윤활기가 잘 흐르는 느낌이 있어.
예. 매끌매끌하네. 예.
뻑뻑한 느낌이 저래.
그렇네.
예, 바로 그래요. 그래서 3명 중에 2명은 무조건 자기 차 그거 좋대. 아니, 여 폐유통, 우리 폐유통 있잖아요.
예, 예, 예.
저걸 만져보게 하거든. 그러니까 3명 중에 2명은 저 폐유가 더 좋대.
<laughs> 예.
요것보다. 아이고, 감각이 좀 무딘 사람은 또 비슷하네요 하고.
음,
그래서 내 얘기가 그요. 엔진 안에 있는 오일은 얼마나 좋겠냐고.
음.
예, 장착을 완료했는데 우리 사장님은 지금 울산에서 헤드로만 왔잖아요.
예, 예.
이거 옛날에 21단계 장착하기 전에 올 리셋 시켜갖고 왔을 거 아니요.
예, 그렇죠.
연비가 얼마나 나왔어요?
그때 5.7
그런데 이거 우리 라파 이거 21단계 장착하고 가니까 얼마 나오던겨?
가니까 그 6.3이 나왔어요. 0.5가 더 좋아요.
우와, 이야, 말 그대로 0.5 그대로네.
예.
그게 계속 나왔었죠.
예, 예, 그렇죠.
0.5.
예, 예.
그런데 지금 오늘 이제 장착하기 전에 또 리셋 시켜갖고 또 왔을까요?
예, 23단계 달러 올 때 어떻게 변했는가 싶어가지고 리셋 시켜서 왔는데 여기 오니까 6.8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마어마하네.
1km가 더 좋아진 거예요.
1kg나 더 좋아졌어. 와, 그러면 이제
그냥 탈 때는 그냥 그 익숙하니까 몰랐는데 리셋을 딱 시켜가지고 그 확인을 하니까 그만큼 좋아졌네요.
그렇지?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예. 그리고 이제 3단계, 23단계 하면 더 좋아질 거야. 울산으로 가는 게 내리막이요, 오르막이요? 오르막이잖아요.
예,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는데 그것이 오르막 쪽이죠.
오르막적이다고. 울산에서 부산으로 내려온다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완료했는데 탑을 내리고 또 시동 한번 걸어봅시다. 예, 드디어 이렇게 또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예, 하나 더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23단계입니다, 이제. 예. 자, 오일 순환이 다 됐으니까 한번 풀악셀 한번 밟아보이소.
예, 예.
예, 44만 9천원. 이빨 밟아봐요. 소리가 많이 조용해졌죠?
예, 예, 예. 많이 좋아졌네요.
소리가 엄청 조용해졌습니다. 진동도 더 줄고.
21단계에 달았을 때보다 더 조용해졌네요.
예. 그리고 악셀 페달 유격이 지금 올라와 있죠.
예, 예, 예. 올라와 있네.
더 올라왔죠.
예, 예.
허당이 많이 없어졌죠.
그렇죠, 그렇죠.
끝이 없다는 얘기요.
앞으로도 더 연구를 해야 되는 거야. 자, 한 번 더 밟아봐요. 반응이 더 빠를 거예요. 바로, 바로 올라가 버려.
예.
이건 와류하고는 또 비교가 안 되죠.
예, 예, 그렇죠.
이건 전혀 다른 개념이야.
예, 와류는 공기 양만 더 많이 집어넣어 주는 거고.
근데 우리하고는 완전히 그 개념 자체가 틀려.
그렇죠. 개념 자체가.
예. 같이 하면 좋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든지 하면 시너지 효과가 온다. 자, 브레이크도 유격이 올라왔을 거예요.
예, 그러네.
깜짝 놀라더라고.
예, 아까 올 때보다 여기 더 올라왔네.
24돈 벤츠 530, 24돈 뭐 500을 실었는데 첫 탕에는 두 탕 때는 모르겠더만, 첫 탕에는 모르. 다음에 하니까 막 10개가 듣는다고 전화 왔어. 깜짝 놀라더라고.
예.
어? 그 친구는 뭐 2단이, 빈차 갖고는 2단이 건너뛰는데 24.5돈인데 2단이 건너뛰더라잖아요. 그걸 놀라갖고 전화가 온 거야. 어? 자, 소리가 더 조용해졌습니다.
예, 훨씬 더 조용해진 것 같아요.
깜짝 놀란 사람들이 많아요.
진동이 그만큼 줄었다는 거.
진동이 그만큼 줄어들어. 그래, 결국은 벤츠 하나 그 510 반절이 딱 줄어불더라고요. 깜짝 놀랐잖아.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예.
밖에 소리가 더 시끄럽죠.
예, 예, 예.
<laughs> 우리 거 달고 나면 안 들리는 소리가 자꾸 들린대. 전에는 엔진 소리 묻혀 있었잖아요.
예.
근데 바퀴 소리, 타이어, 어디 땡땡땡땡 다른 소리 더 예민해졌다고 그러더라고.
처음 달러 왔을 때만 해도 엔진 소리가 딸딸딸딸딸딸딸 그랬었거든요.
그렇지?
예. 21단계 달고는 그 소음이 한 반 정도 줄었다고.
그렇죠.
근데 오늘 23단계 다니까 소음이 또 거기서 더 줄었네.
또, 그러니까, 이 업그레이드 할 분야가 아직도 끝이 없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23단계가 끝이, 5단계, 3단계가 끝이 아니고, 또 단계가 있어. 내 머릿속에는 있는데, 이렇게 해서 또, 우리, 트레라 S 500인가, 6인가. R500이네. R500. S500, 에복이, S500 트레라가 사천에서 자기 사용하던 거 볼보 420에 쓰던 거 떼가지고 택배로 보내갖고 차 출고하면서 바로 달고 갔거든.
알아요. 예, 예.
엊그저께 전화를 했는데 시내바리만 그 인천제철 그 시내바리만 그 저 철거를 치니까 중량이지 42만 띠대. 정비공장 갈 일이 없대.
한 번도 저 차 문제 때문에 간 적이 없대. 그냥 소모품이나 이렇게 갈러 갔지.
예.
엔진에 뭐 불 들어오고 그런 것도 없고. 그게 복 받았다, 돼. 복 받았다고. 나를 만나는 건 복 받았다. 하도 그 볼보 타면서 애를 먹여갖고 우리 거 달고 그래도 그나마 나도 좋은데 달고 나서 좀 괜찮았는데 또 업그레이드 버전을 좀 했지 하면서. 그리고 차 보상 판매가 나왔잖아요.
예.
그때부터 언든 보상 판매 받고 폐차장에 가니까 아니 이렇게 지발로 가니까 폐차장 사장이 돈을 더 주더라잖아요. 이렇게 엔진 소리 좋은 건 처음 봤다고. 응? 당연하지, 달고 그대로 갔으니까.
예.
하고 그 폐차장에서 떼가지고 올 비워갖고 이제 택배로 보내갖고 온 거야, 다. 하고 이렇게 엔진 소리가 좋은 폐차장에 온 차가 어디냐고 그러더라잖아요. 어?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게 폐차장 갈 때까지 우리 내가 그랬잖아요. 엔진 소리가 조용하다고 엔진에 결합.
예.
그리고 우리 건 장착하고 있다가 엔진에 문제가 있는 차들은 소리가 바뀌었다든가 뭐 메인이 나온다든가 그러면 우리 문제가 아니야. 차의 문제니까 그때는 봐야 돼. 엔진 소리가 커지니까 저 트라고 20 유로 5G 탱크놀이가 이상하게 엔진 소리가 커지고 한 7개월까지는 너무너무 좋았는데 아 이상하게 뭐 엔진 소리도 시끄럽고 뭔가 성능도 좀 떨어진 느낌이 나온다 그래갖고 왔어. 하고 쇳가루가 나온다 확인해 보니까 쇳가루가 자석에 붙어. 혹시 나는 캠 사고인지 알았더만은 가서 빨리 분해를 해봐 했더만은 그 크랑크 쪽 베어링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니 크라치방 베어링이 문제가 있어갖고 하고 나니까 소리가 좀 조용하더래. 근데 그래도 좀 소리가 이상하더래. 그래갖고 야 소리가 좀 이상하다. 그러니까 청진기 갖다가 펌프에다 대니까 한번 까보자 해갖고 분해를 해보니까 펌프 베어링이 나가갖고 쇳가루가 올라온 거야.
음.
캠샤도 뭐 뭔지 알고 밸브 열어갖고 확인하면 그게 아무 이상이 없고, 버린 지 한 7개월 됐거든. 그때 있으면 그때 확인이 됐을 건데, 그게 우리 것이 쇳가루가 나오면 확인이 되는 거야. 펌프 베어링이 나가고 쇳가루가 나올 줄 어찌 알았냐고.
그러니까.
그것도 확인이 돼. 그래갖고 너무너무 갈고 나니까 뭐 시동을 한 방에 걸리지 너무 좋다고 전화가 왔어. 야, 이렇게 좋은 걸 세상에 모르고 사고 있었다면서 참 나팔을 다니까 이 고장 원인도 잡아준다고. 안 그랬으면 뭐 어찌 알고 다닐 거예요. 쇳가루가 나온지 어찌 알 거예요.
그러니까.
오일 갈 때까지는 모르잖아.
예, 예.
예, 그래요. 이제 우리 사장님 23단계는 또 틀리죠.
예, 예, 완전 틀리네.
예, 이제 부자 되시고 안전하시고 또 느낌이 어떤가 전화 주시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조심해 가요. 감사합니다.